안녕하세요. 소잉박스입니다. 이번에는 프릴 달린 곱창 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실 굵기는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되고 색은 흰색과 핑크색, 보라색으로 그라데이션 된 실입니다. 바늘은 일 점 오 밀리미터 코바늘을 사용했습니다. 얇은 고무줄 두 개나 세 개, 아니면 굵은 고무줄 하나를 사용해도 됩니다. 곱창 밴드에 프릴을 달아서 풍성한 느낌을 만듭니다. 시작하는 사슬은 고무줄 길이의 네 배나 다섯 배 정도의 사슬을 만들어야 자연스럽고 많은 주름이 생깁니다. 사슬 백이십 개를 만듭니다. 얇은 실이라 두 겹을 사용했는데 한 겹으로 하면 밴드가 좀 더 가벼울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사슬뜨기를 반복합니다. 사슬 백이십 개가 끝났습니다. 네 번을 감아서 고무줄에 맞춰보니 다섯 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단입니다. 사슬 세 개를 만들고 한길 긴뜨기 백십구 코를 합니다. 사슬 세 개가 한길 긴뜨기 한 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슬을 돌려보면 볼록하게 올라온 곳이 있습니다. 사슬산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한길 긴뜨기를 하면 됩니다.
백이십 개의 한길 긴뜨기가 끝났습니다. 색이 그라데이션 되어 있어서 심심하지 않아 보입니다. 단색으로 해도 심플하고 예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입니다. 사슬 세 개를 만들고 편물을 돌려서 한길 긴뜨기 백십구 코를 합니다. 두 번째 단부터 여섯 번째 단까지 반복해서 한길 긴뜨기를 하면 됩니다. 여섯 단까지 끝났습니다. 단수에 따라서 넓은 곱창 밴드나 좁은 밴드가 될 수 있으니 원하는 스타일만큼 단수를 만들면 됩니다. 저는 여섯 단을 반으로 접어 이만한 크기를 만들려고 합니다. 일곱 번째 단입니다. 고무줄을 가운데에 넣고 두 면을 연결합니다. 사슬 한 개를 만들고 앞쪽에서 바늘을 넣어 사슬고리를 가져옵니다. 짧은 뜨기를 합니다. 위로 보이는 사슬 두 개를 연결해서 짧은 뜨기를 합니다. 단이 끝날 때까지 쭉 짧은 뜨기를 합니다.
이 짧은 뜨기 위로 프릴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짧은 뜨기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마주보도록 처음과 끝부분을 연결합니다. 아웃라인에 많이 하는 스티치로 양쪽을 연결합니다. 연결이 끝났습니다. 주름도 많이 잡힙니다. 첫 번째 프릴을 만듭니다. 고리를 하나 만듭니다. 시작은 어느 위치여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마무리 지은 부분에서 시작합니다. 사슬 세 개를 만들고 한 코에 세 개씩 한길 긴뜨기를 늘려줍니다. 사슬 세 개를 한길 긴뜨기 한 코로 보고 첫 코에 두 개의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 그 다음 코부터는 한 코에 세 개씩 늘려주면 됩니다.
처음에 만든 사슬 세 개에 빼뜨기를 합니다. 두 번째 프릴입니다. 사슬 세 개를 만들고 한 코에 세 개씩 한길긴뜨기를 늘려줍니다. 사슬 세 개를 한길긴뜨기 하나로 보고 한길긴뜨기 두 코를 같은 자리에 합니다. 이어서 한 코에 세 개씩 한길 긴뜨기 늘려뜨기를 합니다. 세 개의 사슬 위에 빼뜨기를 합니다. 실은 적당히 잘라서 안 보이도록 마무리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 돌리면 좀 더 풍성해 보입니다. 똑같이 백이십 코로 만든 하늘색과 비교했을 때 사이즈가 크게 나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